문건 접수 송달 내역에서 문건 처리 내역 나와 있는데 이게 뭐 2019년 5월 15일 여기 있네요. 있잖아요. 해보십시오. 2019년 5월 15일 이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. 문건 처리 내역 해가지고 이런 거예요. 문건 접수 송달 내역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전세권자 조 땡땡 배당 요구 신청서 제출했지요. 배당 요구 했잖아요. 그럼 배당 요구했다면 뭡니까? 민집법 몇 조예요? 91조 제4항 반소수항에서 전세권 경매시 매각으로 꼴까닥 죽어요. 왜 죽냐? 이게 근거라니까요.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합시다. 여러분들이 이제 주변에 또 경매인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. 경매인들도 계시는데, 다른 그런 분들하고 또 나름대로 논리적으로 서로 이제 토론할 적에, 뭐라 카더라. 카더라 통신 그거 제발 얘기하지 마라. 그때 입 다물고 있어. 무식한 게 표시가 나니까, 그죠? 예. 그럼 봐가지고, 아, 이런 경우 전세권자 배당 요구했대. 배당 요구하면 죽는데, 그 근거가 뭐냐, 이게. 정확하게 법 조문이라든지 아니면 관련된 대법원 판례 아니면 대법원 결정 읽고 꽉 들이밀어 버리시라고. 그럼 여러분들 완전히 100% win입니다, win. 그죠? 그렇게 보시면서, 배당 요구 했네? 알았어, 주고. 배당 요구 했어? 근데 이 사람 보니까 전입신고를 안 한 것 같아, 그죠? 예. 전입신고를 안 모시면 돼 있고, 이 전세권 조모씨인데 전입신고 안 했잖아요, 그죠? 전세권만 설정한 거예요. 배당 요구는 했고. 전입신고